자, 패링 또는 구르기 패링 해주시면 됩니다.
패링.
마름모 모양은 무조건 구르기 패링 하셔야 됩니다. 자, 제자리 패링. 바싹 구워주지가 나오면 자기 쪽에 있는 분화구에 가서 meteor를 빼줍니다.
떨어집니다.
뺀 다음에 바닥에 깔린 불 위로 올라가서 몸에 착화를 묻혀줍니다. 그 다음에 안개를 제거해주세요. 제거를 다 못했더라도 이 패턴은 두 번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패링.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영약. 영약 먹으세요, 영약.
자, 한 번 더 나왔죠?
불 떨어집니다.
아까와 똑같이 몸에 착화를 묻힌 다음에 안개를 똑같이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패링. 자, 고르기 패링. 오케이. 자, 풀어줄게요. 다 풀어줬어요.
이것도 피해바라가 나오면 폭군과 같이 보글보글 끓는 분화구로 가면 됩니다.
패링. 패링. 뒤에요, 뒤.
쥐로 바꿔먹을까 패턴이 나오면 원안에서 몬스터가 본인 쪽으로 왔을 때 일 번 누르셔서 숨으시면 됩니다. 숨어봐야 소용없다가 나오면 다시 일 번을 누른 후 꽃을 먹어주시면
나왔죠?
아, 이거 일찍 먹으면 불, 이게 되네.
됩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원이 사라지기 전에 꽃을 먹으면 스턴이 걸립니다.
꽃을.
자, 영약 드세요, 영약. 계속 영약. 패링. 자, 이제 불 떨어져요.
자, 바싹 구워주지 패턴 나왔습니다. 그럼 똑같이 뒤로 가서 meteor 빼주시고 몸에 착화를 묻힌 다음에 안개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도발 넣으면 좋고. 패링 준비.
자, 패링.
패링. 반상관이니까 내가 열어줘야겠네.
아까 설명했듯이 바싹 구워주지 패턴은 두 번 나옵니다.
먹어놓고.
똑같이 제거해주세요. 패링.
와씨, 오케이. 고르기.
구르기 패링.
오케이. 자, 다 살려볼게요. 일 번.
이것도 피해봐라 패턴 나왔습니다.
일 번. 한 번 더 날아야 돼요, 이거.
분화구 위에 올라갑니다.
이 번이에요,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아까와 다른 점은 피가 사십오 퍼센트 이하면 이렇게 연속 두 번을 합니다. 미리 위치를 봐둬야 되겠죠?
자, 영양 먹고 딜, 영양 먹고 딜. 하수인님 근데 패링? 패링.
패링.
자, 뒤에요.
쥐로 바꿔먹을까 패턴이 또 나왔네요.
이거 또 은신이에요, 이제. 은신 준비.
자, 이번에는 몬스터가 은신을 합니다. 근데 살짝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와 같이 본인 쪽으로 왔을 때 일 번 누르셔서 숨으시면 됩니다.
나오고. 나오세요.
아, 그리고 무섭다 하시면 한두 명은 미리 숨으셔도 됩니다.
나오고. 아니, 저, 하수인님 어딘지, 어, 먹었나? 어, 다행이다.
이 패턴 이후로 전부 전에 나왔던 패턴이기
그렇다.
자, 준비.
때문에 실수만 없으시면 무사히 클리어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니, 저, 저기 집중, 더 집중. 영양 먹어, 영양. 패링. 자, 불 떨어지고.
아씨, 영양 먹었는데, 씨.
패링 준비. 패링. 자, 한 번 더 떨어질 거예요, 근데.
화이팅 화이팅!
와, 잠시만, 이거 불. 패링.
패링!
와, 큰일 났다, 근데, 씨.
카수형 제발 한번 붙어줘요.
패링 고르기. 어.
일 번.
일 번.
한 번 더. 사 번 사 번 사 번.
아, 사 번.
나이스. 영양 영양 영양. 아, 다 살아있으니까 이게 되네.
예. 패링. 오케이. 자, 한 번 더 패링.
패링. 자, 이제 이거, 이번만 뭔가면 잡아요. 이거, 이거, 은신만. 자, 자, 이것만 한 번만 더. 드리블 좀만. 자, 들어가고, 들어갔고, 자, 나오고, 자, 대기.
어, 간성가님이 그거 드실 겁니까?
됐어. 고, 고고, 먹으러 가고.
어, 그럼 나 꼬치.
극딜 극딜 극딜.
오케이, 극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전 비록 죽어서 눕클이 됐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무사히 클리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홍보 나왔어.
아, 막스 나이스.
아, 깼다. 역시, 아, 이거.
오.
축하드립니다.